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진짜 요청이 많았던 쌍수 큐 앤 에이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질문을 다 받아놓은 상태고 질문을 여기다가 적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좀 보면서 오늘 영상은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이 질문이 정말 제일 많았는데요. 바로 병원 정보랑 원장님 성함 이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이 인스타 디엠으로도 거의 천 분 가까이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모두 다 답변을 해드린 상태인데 저는 이제 이 병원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원장님께 수술을 받았어요. 아마 편집으로 지금 다 들어갔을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했고요. 서울에서 했냐는 질문도 좀 몇 개 있었는데 저는 서울이 아니라 영통에서 했습니다. 혹시 몰라서 병원 정보랑 원장님 성함은 초성으로 나타냈어요. 두 번째 질문. 이 질문도 진짜 많았는데요. 바로 가격이에요. 얼마 주고 하셨나요? 이 질문 진짜 많았어요. 근데 가격은 사람마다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눈매 교정이나 뭐 안검하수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좀 더 추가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달라서 가격은 제가 따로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라인이나 미리 어떻게 하셨나요? 이건데 저는 라인이나 미리 같은 걸 딱히 정하고 한 게 아니에요. 병원에 가서 이렇게 딱 이렇게 라인을 잡아봐요. 이렇게 딱 잡아보고 이 라인 어때요? 이래서 어, 괜찮은데요? 이래가지고 <laughs> 이 라인으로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직접 가서 잡아보고 결정한 라인이기 때문에 딱히 라인이나 미리를 정하고 한 건 아닙니다. 네 번째 질문! 매몰, 절개, 자연유착 뭘로 하셨나요? 저는 이제 눈 위에 살이 엄청 많은 편은 아니라서 절개까지는 할 필요 없다 하셔서 매몰로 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주변 지인들 <laughs> 반응이 어땠나요? 이 질문인데 지난번에 올린 쌍수 몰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쌍수를 하기 전에 주변 지인들한테 전혀 말을 하지 않고 했어요. 그래서 쌍수를 하고 왔을 때 당연히 <laughs> 처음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놀랐고요. 그 놀람이 가라앉고 난 이후에는 다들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좀 놀랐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 쌍수 후에 학교나 학원 어떻게 하셨나요? 이것도 이제 쌍수 몰카 영상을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쌍수하고 다음 날에 학원을 갔고요. 쌍수하고 일주일 뒤에 의도치 않게 예비 소집이 잡혀가지고 학교를 다녀왔습니다. 결론! 쌍수 다음 날 학원 갔고 쌍수 일주일 뒤에 학교 갔다. 일곱 번째 질문! 붓기 빠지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 이 질문이었는데 이거는 이제 리얼 쌍수 후기 영상을 보시면 영상 뒷부분에 붓기가 빠지는 과정을 담은 영상이 나와요. 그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 쌍수 후에 얼굴이 확 달라지셨나요? 이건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도 무쌍 때 영상과 쌍수 후의 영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쌍꺼풀이 아예 없다가 생겼으니까 조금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몇 번째 질문인지 기억이 나지 않기 때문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질문! 실밥 풀 때 아픈가요? 이 질문이었는데 저는 녹는 실로 이제 수술을 했기 때문에 따로 실밥을 풀지 않았어요. 그래서 실밥 풀 때 아픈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 질문은 쌍수 후 만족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무쌍일 때도 나름대로 그냥 저냥 살지 뭐 이래서 그냥 살았었는데 가끔씩 무쌍에 대해서 약간 나름대로의 스트레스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쌍수 후에 굉장히 만족하는 중이고요. 친구들한테도 정말 정말 기분 좋은 말들을 많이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다음 질문, 쌍수 전에 쌍테나 쌍액 하셨나요? 이 질문인데 저는 좀 특이하게 쌍수 전에 쌍테나 쌍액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쌍꺼풀을 만들고 다니지 않아서 주변 지인들이 제가 쌍수를 했다고 했을 때 조금 더 놀라지 않았나 싶습니다. 결론은 쌍테 쌍액을 하지 않았다. 그 다음 질문은 부분 마취 하셨나요? 수면 마취 하셨나요? 부분 마취가 아파서 수면 마취를 했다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아무튼 부분 마취만 했어요. 다음 질문은 오늘 며칠째인가요? 이제 영상 촬영일 기준으로 오늘 벌써 오십삼 일이 됐습니다. 다음 질문, 왜 이 병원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좋은 병원을 선택하는 방법이 무엇인가요? 저는 이제 간단하게 말하자면 어머니 소개로 이제 가게 됐어요, 이 병원을. 어머니 소개로 인해서 제 주변 지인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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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이 병원에 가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저도 이 병원에 가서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고르는 기준? 이런 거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러 군데를 다녀본 게 아니라서 아무래도 한두 군데 가보는 것보다는 좀 여러 군데를 가서 상담을 해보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다음 질문, 붓기 관련 질문인데요. 붓기 어떻게 빼셨나요? 이 질문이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막 난 붓기를 뭐 빨리 빼겠어 약간 이런 것도 아니었고 원래부터 붓기가 엄청 심했던 편도 아니었어가지고 솔직히 막 작정하고 뭔가 했다 이런 건 없지만 그냥 수술 부위가 심장보다 높이 있는 게 좋다고 들었기 때문에 잘 때 베개를 이렇게 두 개 놓고 잤고요. 아, 그리고 냉찜질 해줬어요. 그게 끝이에요. <laughs> 그거 외에는 딱히 한 게 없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수술 관련해서 추가로 알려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어요. 제가 수술하기 전에 코로나 검사를 받았잖아요. 코로나 검사는 어땠냐라는 질문들도 있었는데 그 면봉 같은 게 있잖아요. 그거를 코에다가 사 초에서 오 초 정도 넣었다가 빼요. 그래서 얼굴을 찡그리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저도 모르게 얼굴이 찡그려지고요. 처음에는 어, 이렇게 많이 들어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당황스럽긴 한데 약간의 고통이 있고요. 좀 아프기도 했지만 좀 간지러웠어요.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수영장에서 수영하다가 수영장 물을 코로 한 이 점 오 리터 정도 마신 기분이었어요. 수술 전에 마지막으로 라인 이거 괜찮냐 이렇게 마지막으로 확인을 한번 해주셔요. 저한테 물어보시면서. 그래서 아, 괜찮다 해서 그 라인으로 이제 확정하고 수술에 들어갑니다. 저는 이제 누워있고 막상 수술대에 누우니까 조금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취 같은 경우는 전 부분 마취를 했다고 했잖아요. 저도 이제 누워서 있었기 때문에 제 약간 느낌적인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눈꺼풀 여기 위에다가 한 방을 놓고 이렇게 눈꺼풀을 뒤집어 까서 한 방을 넣어요. 제가 느끼기엔 그랬어요. 그래서 어? <laughs> 눈을 뒤집을 때 어? 여기에도 넣는다고? 이런 기분이 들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평소에 주사를 좀 잘 맞는 편이라서 그냥 아, 좀, 좀 따끔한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근데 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사 바늘이 들어오는데 엄청 소리 지를 정도로 아팠다 이건 아니지만 오 <laughs> 이런 아픔? 약간 그 정도였어요, 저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바늘이 들어올 때 좀 따끔하고 아파요. 그래서 아, 이제 끝인가 싶었는데 마취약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이렇게 샥 퍼지면서 조금 쎄한 아픔이 들었어요. 아, 어, 약간 이런 아픔. 그래서 양쪽에 두 번, 두 번씩 총 네 번의 주사를 맞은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저는 마취가 좀, 조금 아팠을 뿐이지 수술하는 거는 전혀 안 아팠어요. 그냥 아픔이 없었어요. 느낌은 나거든요. 살짝 뭔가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싶은 느낌은 드는데 아프진 않았습니다. 이제 수술 직후, 수술 끝나고 나왔어요. 수술 직후에는 밴드를 진짜 엄청 붙여놔요. 눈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가지고 눈이 시원하게 떠지진 않아요. 그래서 좀 답답하게 이런, 이런, 이렇게 떠지는 편인데 그래도 앞은 잘 볼 수 있었어요. 눈 팅팅 부어가지고 앞이 안 보일 줄 알았는데 저는 생각보다 눈 앞, 눈 앞, 저는 생각보다 앞이 잘 보여서 좀 놀랐어요. 그리고 수술 직후에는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왜 안 아프지? 했는데 아직 마취가 안 풀려가지고 감각이 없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술 직후에는 아무튼 안 아팠고 붓기도 별로 없었어요. 그냥 멍? 멍 정도? 해가지고 붓기가 이렇게 없어도 되는 건가? 싶은 생각이 좀 들었고요. 수술 후에 한 시간 뒤 생각보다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는 좀 아, 좀 아픈데, 아픈데 약간 이런, 이런 아픔이었어요. <laughs> 진짜 죽을 것 같다 이런 아픔은 아니었고 그냥 아, 좀 아프다 이런 아픔? 저도 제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취가 한 시간 정도 뒤에는 슬슬 풀려요. 그래서 이제 눈 위에가 조금씩 아파오기 시작해요. 마취가 풀리면서. 어떤 아픔이었냐면 막 뛰어놀다가 쿵 넘어졌어. 무릎이 까졌는데 아스팔트에 까진 기분? 아스팔트에 넘어져서 무릎이 까진 기분? 그런 아픔이었어요. 그래서 눈도 약간, 약간 점점 붓기 시작하고 점점 아파오기 시작하면서 눈을 뜨고 있을 의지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잠이 막 와요. 아, 그냥 자고 싶다. 진짜 그냥 자고 싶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지금 제가 기록해둔 걸 보면은 제 감정이 다 드러냈거든요. 그래서 마취가 점점 풀리고 있는데 진짜 음, 아, 아프다. <laughs> 네, 좀 세게 아프다라는 말을 해놨네요. 수술 직후에는 좀 아팠나 봐요. 그리고 이제 수술 다음 날에 이제 밴드를 떼러 와요. 근데 한 오 분도 안 걸려서 다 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이랬는데 밴드를 떼고 연고를 이렇게 발라주시는데 그 전에 소독을 한번 해주세요. 소독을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상처 부위에 손이 닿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프더라고요. 조금 조금 아팠어요. 그다음에 연고를 바르는 법을 배웠어요. 뭐 별거 없지만 상처, 상처 부위에 밴드... 에? 상처 부위에 연고를 발라줘라 뭐 이런 식으로 배워왔고요. 연고가 마르면 안 돼서 두세 시간 간격으로 발라주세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렇게 발랐어요. 냉찜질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로 해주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수술 당일날 집에 와서 어, 냉찜질 많이 하면 붓기 많이 빠지겠지 하면서 냉찜질 하고 이렇게 누워 있, 있었는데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해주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차가워서 자극이 가면 또 안 좋으니까. 그래서 제가 좀 과하게 한 기분이 좀 있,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물 세안은 수술 후에 일주일 뒤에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솔직히 <laughs> 제가 지금 뭘 한 건지 모르겠어요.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겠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외에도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설명란에 있는 저의 인스타로 디엠을 보내주시면 제가 질문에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